30년 전 내가 당신들 형과 아버지를 징역 보낸 검사입니다.
저는 30년 전 당신들의 형과 아버지를 감옥에 보낸 검사입니다. 이번엔 당신들 차례군요. 조직폭력배들 앞에서 78세 노인이 던진 이 한마디. 그런데 정말 믿기십니까? 이 노인이 불과 얼마 전까지 동네 슈퍼에서 알바로 일했던 사람이었다는 걸요. 시급 9,000원. 계산이 느리다고 핀잔을 듣고 사람들에겐 그저 불쌍한 노인으로 보이던 사람. 동네 슈퍼에서 일하던 이 할아버지의 뒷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그는 왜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3년 동안 계산대에 서 있었을까요? 왜 하필 지금 조직폭력배들 앞에 다시 나타난 걸까요? 아무도 몰랐습니다. 그가 한때는 거대 조직을 무너뜨린 전설의 검사였다는 사실을, 그리고 지금 납치된 손자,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과거, 78세 노인의 마지막 수사. 이 싸움의 끝은 정의일까요? 복수일까요? 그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 처음부터 끝까지의 내용을 확인하세요.